인사 말씀이 있은 다음 오찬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찬 간담회에서는 강병규 창원지방세
오늘 우리 정말 바쁘신데 우리 100만 이상 도시의 특례를 확보하기 위해서 아주 불철주야 고생하신 염태영 수원시장님 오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성남시 또 용인시 우리 고양시 관계자 여러분 감사드리고, 우리 강병규 한국 지방세연구원의 원장님 이렇게 참석하 재정이나 여러 가지 부분에서 이 기초자치단체로서의 틀 속에 묶여 있다 보니까 몸집은 큰데 옷은 아주 적은 옷을 입고 있는 아주 불균형적이고 맞지 않는 그런 이제 입장에 있다 보니까 우리 시민들에게 효율적인 행정 서비스도 제공하지 못하는 여러 가지 애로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동안에 물론 노력을 하고 지역의 정치인들도 노력을 해서 일부 좀 조직이라든지 재정적인 부분에 별도의 지원을 받았습니다만 아직도 많은 부족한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그동안에 우리 수원시에서 주도적으로 해서 5개시가 공동으로 우리 지방세연구원에 의뢰했던 용역 결과도 최종적으로 이렇게 발표가 되고, 또 이것을 요약하고 정리해서 이제 박근혜 정부에서 140대 국정과제로 채택한 100만 이상 도시에 대한 어떤 특례를 입법하겠다는 그런 제도화시키겠다는 그런 노력에 우리도 같이 참여해서 우리 시의 입장, 우리 100만 이상 도시들의 여건을 충분히 반영한 그런 제도들이 법제화되도록 하는 것이 우리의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 오늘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 또 모든 제도들이 첫 단추를 잘 끼워야 나중에 시간이 흐르고 나서도 그 권리와 우리의 입장을 확실히 이렇게 반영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지방자치발전위원회라든지 이런 곳에 수시로 우리가 방문하고 요청하고 노력해서 우리의 주장들이 받아들여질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날씨도 더운데 이 시간 함께해 주신 우리 염태영 수원시장님, 강병규 원장님, 그리고 성남시, 용인시 부시장님, 고양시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건강하시고 우리의 목표를 꼭 이루도록 함께 뜻과 마음을 뭉치도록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창원시가 세 개의 시가 통합돼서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비전과 어려움을 저희한테는 또 아주 요긴하게 지금 벤치마킹해야 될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 일에 늘 부대끼시면서 또 지혜롭게 풀어가시는 우리 박완수 시장님의 여러 가지 행정 역량을 제가 눈여겨보면서 늘 배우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데 오늘 이렇게 환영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재정 권한이 갖고 있는 발전.
큰 제약이 되고 있어서.
쉽게 이야기하면 100만 이상 대도시는 종전 관례대로 광역시로 승격하면 되지만, 광역시로 승격했을 경우에 기존 경남이나 경기도 도세가 위축이 되고 또 도내 여타 시군의 재정에 악화되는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승격도 못하고, 그렇다 해서 일반 시로 그대로 유지할 경우 현실과 괴리되고 여러 가지 행정 서비스의 비효율점 이런 점들이 나타나기 때문에 저희들 연구하는 입장에서도 어느 쪽의 이야기를 강하게 한다 해서 거기로 쏠린다든지 이런 정치적인 영향력은 일체 배제하는 걸로 그렇게 방향을 잡았고.
고양시와 성남시, 용인시는 이미 우리 그 건의문에 서명을 받아 놓으셨고, 오늘은 마지막으로 창원시장입니까? 수원시장님의 지방세 연구원장님과 또 올라가셔서 별도로 기념 촬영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념 촬영을 모두 마치고 스카프를 준비했습니다.